안녕하세요. 도구 엑셀로 푸는 통계입니다. 오늘은 엑셀에서 분산 분석을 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산 분석은 세 그룹 이상의 평균을 비교하는 그런 분석인데요. 분산 분석에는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배워볼 분산 분석은 분산 분석들 중에서 일원 분산 분석입니다. 영어로는 One Way 아노바라고 부릅니다. 이 일원 분산 분석이 어떠한 분산 분석인지 이해하기 위해서 예시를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사용할 예시는 A반과 B반과 C반의 수학 점수 평균을 비교하는 예시입니다. 이 예시에서 독립변수와 종속변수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독립변수는 반이고요. A반이냐 B반이냐 C반이냐 요게 독립변수고요. 그리고 종속변수는 수학 점수입니다. 독립변수가 한 개죠. 반이라는 독립변수 하나입니다. 그리고 종속변수도 한 개입니다. 이렇게 독립변수 하나와 종속변수가 하나인 데이터를 가지고 하는 분산분석을 일원 분산분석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눈치채셨겠지만 독립변수의 개수와 종속변수의 개수에 따라서 분산분석이 여러 가지로 나눠집니다. 앞에 보이시는 이 차트가 분산분석을 분류해 놓은 차트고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종속변수의 개수가 한 개냐 아니면 두 개 이상이냐에 따라서 한번 분기가 나뉩니다. 종속변수의 개수가 두 개 이상인 분산분석을 다변량 분산분석이라고 하고요. 오늘 우리 예제처럼 종속변수가 한 개인 경우를 단일변량 분산분석이라고 합니다. 오늘 예시에서의 종속변수는 수학점수 한 가지죠. 그리고 다시 독립변수의 개수에 따라 또 나뉩니다. 독립변수가 한 개냐, 두 개냐, 세 개 이상이냐에 따라서 일원 분산분석, 이원 분산분석, 다원 분산분석으로 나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독립변수를 반과 그리고 또 남녀 차이를 알아보기 위해서 성별 이렇게 두 개로 놓을 수도 있죠. 이때는 종속변수가 하나고 독립변수가 두 개니까 이원 분산분석이 됩니다. 네, 그리고 종속변수와 독립변수의 개수뿐만 아니라 독립표본이냐 대응표본이냐, 정규분포를 따르냐 따르지 않느냐, 또 등분산을 가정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도 나뉘는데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일원 분산분석은 독립표본의 경우고 정규분포를 따르는 모수적 방법의 경우고요. 그리고 등분산성도 보장되는 경우에 사용하는 그런 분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배워볼 일원 분산 분석의 조건을 한번 정리해 봅시다. 우리가 오늘 배울 일원 분산 분석은 독립변수가 한 개, 그리고 종속 변수도 한 개인 경우에 사용하는 분산 분석이고요. 네, 그리고 독립성이 보장돼야 됩니다. 각 그룹들 사이에 독립성이 보장돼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정규성이 보장돼야 됩니다. 각 그룹에서 정규분포를 가정할 수가 있어야 되고요. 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등분산성입니다. 각 그룹의 분산이 동일해야 됩니다. 이런 네 가지 조건에서 사용하는 방법이 일원 분산 분석이고요. 이번에는 분산 분석의 귀무가설과 대립가설을 알아보겠습니다. 분산 분석의 귀무가설은 모든 그룹의 평균이 같다는 것이 귀무가설입니다. 오늘의 예시를 예로 들면 A반의 수학점수 평균과 B반의 수학점수 평균과 C반의 수학점수 평균이 같다는 것이 귀무가설이고요. 그리고 대립가설은 이 귀무가설이 틀렸다는 것이 대립가설입니다. 대립가설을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세 반의 평균이 다 다르다라는 걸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이것은 대립가설의 많은 경우 중에 하나입니다. 대립가설은 A반과 B반이 다르고 C반은 같은 경우도 대립가설에 포함이 되고요. A반과 B반은 같은데 C반이 다른 경우도 포함이 됩니다. 이렇게 셋 다 같지 않은 모든 경우가 대립가설에 해당이 됩니다. 우리는 분산 분석만으로는 누가 누구와 달라서 귀무가설이 기각되는 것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단지 셋 다 같지는 않다라는 것만 알 수 있어요. 누가 누구와 달라서 귀무가설이 기각된 것인지 알기 위해서는 사후 검정을 해야 되고요. 어, 사후 검정은 다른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바로 분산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네, 먼저 각 반의 수학 점수는 서로 독립이라고 가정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각 반의 원소 수가 서른 개이기 때문에 정규성도 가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등분산성은 등분산 검정을 해봐야 되는데요. 바로 이전 강의에서 했던 레벤 테스트에 사용한 데이터와 똑같습니다. 어, 그 테스트 결과 등분산성이 보장이 됐었어요. 그래서 그 조건이 충족이 돼서 일원 분산 분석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일원 분산 분석을 사용하기 전에 분산 분석에 그려보면 좋은 그래프가 하나 있는데요. 상자 수염 그림입니다. 먼저 상자 수염 그림을 한번 그려보고 분산 분석을 진행하겠습니다. 이렇게 데이터를 전부 선택을 해주시고요. 이름과 함께 데이터를 선택을 하고요. 이 삽입 탭에서 통계 차트 삽입을 클릭하시고 상자 수염 그림을 이렇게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차트 요소 추가해서 범례 아래쪽 이렇게 클릭을 하고 요, 네, 그리고 여기 이 X축 이름을 delete 키를 이용해서 제거를 해줍니다. 이렇게 상자 수염 그림이 그려지고요. 눈으로 보기에는 A반이 다르고 B반과 C반은 뭐 비슷해 보이죠. 근데 통계적으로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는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프를 옆에 그려놓고 분산 분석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다행히 분산 분석은 엑셀에서 제공을 합니다. 데이터 탭에 데이터 분석을 클릭을 하시고요. 여기서 분산 분석 일원 배치법이 있죠. 일원 배치법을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입력 범위는 첫째 행 이름표 사용을 클릭한 뒤에 이 이름표와 함께 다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출력 범위는 옆에 아무 셀이나 이렇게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분산 분석이 수행이 됩니다. 이 분산 분석에서 우리가 확인해야 하는 값은 P값이죠. P값이고요. 이 P값이 영 점 영오보다 훨씬 작기 때문에 세 집단의 평균이 같다고 할 수 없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누구랑 누구랑 다른지는 모르겠지만 셋 다 같지는 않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어요. 누가 누구와 다른지를 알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사후 검정을 해야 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엑셀에서 일원 분산 분석을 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